나는 좋은 거 배웠어. 저거 사촌 올케언니 친정이 조선, 대한민국이지 조선이다. 대대로 위풍양양 대한민국 대통령 각하들 체포해가는 사법경찰 신분인지 몰랐어. 그래서 내가 아무리 대로에서나 거리에서나 길가막에서나 집에서나 차분하고 점잖해도 이 인권이 권력이 있는 집안도 아니고 함부로 말도 못하는 폴이라는 직업 앞에 결론은 물려가서 상처를 대로 상대한테 당하고 씻어보기는 처음이고 그거를 가시거리라고 하지 멀리에서도 처방할 수 있는 것을 알게 됐어. 집에 있는 CCTV 각 작동 카메라, 응? 카메라가 작동해 날이면 날마다. 그래서 내 스스로 <clears throat> 방향을 맞아가면서 이중으로 민생고를 치자해서 나도 휴대폰에다 넣었어. 그래서 인간은 붙잡혀도 잡혀가는 세상이라고 다 놓치는 마. 사람이라는 것은 내가 쓴 것도 없이 당해놓고 그 상대의 집에 폴이라는 직업이 있다고 그래서 의심받는 것은 없는 것이요. 사람이 아무 죄도 모르고 의심받는 것은 일생 동안 다시 돌아봐도 죄요. 그래서 내가 그런 신분 학생 때부터 죄라는 죄는 다 곁에서 져. 그래놓고도 성무분별한 것처럼 교우도 통과, 모든 학생이 인정하는 데는 다 통과. 그래서 나중에는 나를 놔. 그렇게 해서 임명이 부조리라서 실제 쉼터에서라도 나 좀 도와주세요 하고 열람을 하게 되면 기가 막히게 당해. 그래서 그것을 뉘우치지 않고 벌써 십수년을 당하고 경고받으면서 살았더니 별말. 그래서 문서와 같은 이서처럼 당신의 칭찬밥이 결국은 내가 다녔던 정신병원처럼 제출이 방 안에서 생활하는 것까지 나 스스로한테 알리지도 않고 작동 몰래 카메라를 시설에서 인정하고 산다 그러면 나는 당신들한테 할 말이라고는 너도 곧 다쳐. 그것을 내 자문도 아니고 지문도 아니고 실제로 그런 사유는 없어. 아시겠어? 너도 꼭 기억이. 작동 CCTV 카메라를 설치하고 사는데 내가 잠자는 본인의 방에 한지도 모르고 자.
그리고 보답형이지만 알려줘야 돼. 실제로 알려주고 설치를 하는 것이 현재 시민의 관계예요. 감계. 응? 근데 무력값을 네가 주고 너는 하나도 안 다쳐. 알아? 그래서 인간 이별이라는 것은 실제로 너는 문 밖에서 알아. 방에다 CCTV 작동 몰카를 달아놓고 돌아가는 걸 알기 때문에 실제로 너는 밖에서도 내 방은 한 번도 안 와봐. 그러나 이것은 있어. 신문, 방송, 광고를 과대해서 쳐도 네 집은 꼭 잡혀. 알아? 그리고 자부했던 김제 이서병원이 당신네가 놓지 않는 그 CCTV 카메라 작동 이중설 때문에 내 현금 6천만 원을 떼었어. 암투병 하는데 그거를 당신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어. 나도 의사로서 개인한테 갚아야 될 현금이 지분이 있듯이 당신이 실제로 현법 병원을 운영하면서 개인 암보험을 6천만 원을 해결을 못 해주면 당신은 곧 범인이요. 그렇게 괴롭고 괴로운 이 학력이 이름으로 당신네 가게마다 CCTV 작동 카메라를 인정하고 사회를 회고 보고하면 당신 집안 우환이 와. 그 실제로 당신네 병원업이 내가 알고 살았던 당신네 이웃 먹고 사는데 지장도 없는 집이 작동 몰래 카메라를 날이면 날마다 내 방에다 설치했기 때문에 보고해. 보고.